하레 끄리쉬나 하레 끄리쉬나 크리슈나 크리슈나 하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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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리쉬나.
바가바드 기타 있는 그대로 십사 점 이십육. 맘 짜 요’ 뱌비짜레나 박띠-요게나 세바떼 사 구난 사마띠땨이딴 브라마-부야야 깔빠떼. 항상 완전한 봉헌에 종사하고 모든 상황에서 신뢰할 수 있는 자는 즉시 물질적 본성을 초월해 브라흐만의 위치에 오르게 된다. 주석. 이 절은 아르주나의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이다. 초월적 위치에 도달하는 수단은 무엇인가? 앞서 설명했듯이 물질계는 물질적 본성의 지배를 받아 움직이고 있다. 우리는 물질적 본성의 활동에 동요해서는 안 되며 우리의 의식을 그러한 행위에 두는 대신에 크리슈나를 위한 행위로 전환할 수 있다. 항상 크리슈나를 위해 행동하는 것을 박티요가라고 한다. 이것은 크리슈나뿐만 아니라 당신의 여러 완전한 확장인 라마나 나라야나 등을 포함한다. 크리슈나는 무한하게 확장하신다. 크리슈나의 어떠한 형상이나 당신의 완전한 확장에 봉헌하더라도 초월적 경지에 있는 것으로 여겨진다. 우리는 또한 크리슈나의 모든 형상은 완전히 초월적이며 축복과 지식으로 가득하고 영원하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이러한 절대신의 인격체들은 전지전능하며 모든 초월적 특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크리슈나나 당신의 완전한 확장들께 흔들림 없는 결심으로 봉헌한다면 물질적 본성의 여러 양태가 극복하기가 어렵더라도 쉽게 이겨낼 수 있다. 이것은 이미 제칠 장에서 설명되었다. 크리슈나께 항복하는 자는 즉시 물질적 본성의 영향을 초월한다. 크리슈나 의식이거나 봉헌을 한다는 것은 크리슈나와 같은 자질을 얻음을 의미한다. 주께서 당신의 본성은 영원하고 축복과 지식으로 가득하며 마치 금광의 금 입자들처럼 생명체는 절대자의 부분이라고 말씀하신다. 따라서 생명체는 영적 위치에서 보면 금만큼이나 크리슈나만큼이나 질적으로 좋다. 개별성의 차이가 지속되는데 그렇지 않다면 박티요가는 필요하지 않을 것이다. 박티요가란 주가 있고 헌애자가 있으며 주와 헌애자 간의 사랑의 교류가 존재함을 의미한다. 그러므로 두 사람의 개별성은 최고인격신과 개인 간에도 존재하며 그렇지 않다면 박티요가는 무의미하게 된다. 만약 우리가 주와 똑같은 초월적 위치에 있다면 지고한 주를 섬길 수 없다. 왕의 개인 보조가 되려면 일정한 자격을 갖추어야 한다. 따라서 그 자격이 브라흐만이 되는 것, 즉 물질적 더러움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베다 문헌에서 브라마이바 산 브라흐마빼띠라고 한다. 우리는 브라흐만이 됨으로써 지구의 브라흐만에 이를 수 있다. 이것은 우리가 질적으로 브라흐만과 하나가 되어야 함을 의미한다. 브라흐만에 이른다고 해서 개별 영혼으로서의 영원한 자기 정체성을 상실하지 않는다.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